안녕하세요, 키큰형입니다. 오늘은 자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너무 자신 없어 보이는, 아주 소극적으로 보이는, 아주 짜잔해 보이는, 아주 찌질해 보이는, 아주 뿅! 아무튼 사람들이 자신 없게 보이는 그런 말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저는 말을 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떤 말을 할 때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제가 어떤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할 내용에 대해서 미리 준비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프레젠테이션을 할 기회가 좀 많기 때문에 말할 내용을 숙지를 하고 발표하는 자세나 발표하는 어떤 방식에 대해서 전달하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도 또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촬영을 해가지고 제가 어떤 모습으로 이야기를 하고 또 말할 때 어떤 버릇이 있는지 또 스스로 체크를 하기도 하는데, 그러면서 생각한 사람들이 많이 하는 세 가지 정도의 본인의 가치를 하락시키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아 오늘 날씨 더운 것 같아요. 밖에 비가 오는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하는 같아요입니다. 최근에 어떤 칼럼을 읽었는데 예전에 뉴스나 티비에서 오늘은 날씨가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아나운서의 멘트에 대해서 국문학자들이 신랄한 비판을 많이 했었다는 그런 내용의 칼럼이었는데, 이유는 그런 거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데 같아요라는 접미어를 쓰는 거냐. 사실 같아요는 정말 추측하고 추정할 때 쓰는 단어죠. 예를 들면은 사무실에서 창밖을 보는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뉴스에서 아니면 네이버 날씨를 봤는데 뭐 이십구 도, 삼십 도야. 그럼 날씨가 더운 건 맞잖아. 그러면 오늘 날씨 덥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도 되는데 왜 날씨가 더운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걸까? 근데 그 이유에 대해서 칼럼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분명히 그 상황에 대해서 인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에 대해서 책임지고 싶어 하지 않는 거죠. 내가 전달하는 정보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회피하고 싶은 거죠. 밖에 나갔는데 실제로 사람들이 덥지 않다고 느낄 수도 있잖아요. 뭐야! 김대리 안 덥잖아! 이렇게 했을 때, 아니 제가 더운 것 같다고 했지 언제 덥다고 했나요? 스스로 부정하고 회피하려는 그런 노력이 보이는 거죠. 같아요 라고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나는 만인의 연인이 돼야 되겠다. 왜냐하면 본인이 실수함으로써 듣는 상대로 하여금 본인의 가치를 떨어뜨리거나 본인의 신뢰를 잃고 싶지 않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방어 기제가 굉장히 많이 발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그런 같아요라는 말을 되도록이면 좀 자제하고 정확한 정보일 때, 또 내 의사를 정확하게 표현할 때는 정확하게 표현을 하는 게 어떤가. 예를 들면 회식 자리 같은 경우에 김대리 술 잘 마시나? 저는 뭐 그래도 어느 정도 마시는 것 같습니다. 이 무슨 개소리야. 네가 마시는 건 네가 알잖아. 정확하게 내가 표현을 해야지. 저는 한 소주 두 병 정도는 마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든지, 아니면 저는 맥주 한 잔 정도만 마시면 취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든지, 정확하게 의사 표현을 해야 또 행동을 조심할 수도 있고 향후에 일어날 불상사를 막을 수가 있잖아요.
두 번째는 끝을 흐리는 말투예요. 이거 본인들은 그런 말하는 습관에 대해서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실제로 본인이 이야기하는 것을 녹화하거나 녹음해서 들어보는 사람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보세요. 오늘 날씨 더운 것 같아요. 이거 근데 본인이 이야기했을 때는 진짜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도 예전에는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처럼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제스처와 말을 다 했기 때문에 충분히 전달이 됐다고 생각하지만, 그리고 알아먹어요. 실제로 사람들이 다 알아듣지만 충분히 전달할 수 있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끝을 굳이 흐려가지고 본인의 자신감을 떨어뜨려 버리고 본인이 전달한 정보의 신뢰성까지 떨어뜨리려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은 좀 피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한번 추천하는 것은 본인이 말하는 것을 한번 어, 동영상으로 찍어서 좀 체크를 해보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본인 목소리를 본인이 들었을 때 소름 끼칩니다. 진짜로. 한, 한 세네 시간 정도를 쭉 녹음을 해서 사람들과 어떤 식으로 대화를 하는지, 또 대화할 때 어떤 버릇이 있는지 이런 걸 좀 체크해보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크즈아!
마지막 세 번째는 무슨, 무슨 개소리냐고? 틱이냐고? 이게 보통 어느 때 나오냐면은 문장과 문장 사이에 그런 정적을 못 견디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오늘 날씨가 더운 것 같은데요. 아, 그러니까 요거를 항상 넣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억지로 해서 그렇지 실제로 녹화를 하거나 어, 녹음을 해서 들어보면은 굉장히 거슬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듣는 사람에 있어서 굉장히 거슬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어, 그런 말하는 습관에 대해서 오늘 한번 되짚어보고 어, 기왕 같은 말을 하는데 정확하고 자신감 있게 전달함으로써 본인의 가치를 또 높일 수 있는 거니까.